어우, 더워서 일을 할 수가 없구만. 여봐라 반려인간, 시원한 간식 좀 내오라봉.
네, 따봉 사장님. 자, 오늘은 더위에 지치신 털복숭이 사장님을 위해 시원한 여름 간식을 만들어 보고 그중 어떤 간식을 가장 좋아하시는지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따봉 사장님의 여름 간식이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. 일 번 생과일 아이스크림, 이 번 화채, 삼 번 아이스 포텐쿠키. 그러면 이제 기미상궁인 제가 독은 들었는지 맛은 어떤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생과일 아이스크림부터 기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은수저를 이렇게 대보고요. 네, 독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맛을 봐볼까요? 왜 그래? 음, 너무 셔. 너무 이시럽다, 셔. 와우, 잇몸이 안 좋은 반려인간에게는 최악입니다. 너무 시고요. 너무 이시려서 못 먹겠어요. 자, 그 다음 수박화채. 일단 독 들었는지 봐야죠. 은수저 됐는데 독 없고요. 사이다를 안 넣어서 과연 맛있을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수박이 너무 맛있는데요? 우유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음, 아, 다음은 아이스 포텐 쿠키. 은수저로 돼서 독이 있는지 없는지. 이거, 이거 보이나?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 예쁜 포텐 쿠키를 먹어보겠습니다. 먹으면 나도 포텐독 되는 거 아니야?
날카로운
음? 음! 하나 더 먹을래. 음! 이번엔 순수한 버전으로, 순수한 버전 한번 먹어볼게요. 약간 뭔가 풍미가 느껴지는데? 약간 초코.
팬밀크가 바닐라 향이었어.
아, 바닐라, 맞아. 바닐라 풍미가 느껴져요. 아주 약하게 나긴 하는데 확실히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기미상궁이 다 먹어봤고요. 제가 이제 순위를 매길 겁니다. 일, 이, 삼 위 매긴 다음에 따봉 사장님도 똑같이 저와 똑같이 생각하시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생각하는 삼 위. 삼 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거 생과일 아이스. 왜냐면은 너무 시고 너무 <laughs> 이가 시려워서 못 먹겠어요. 저는 잇몸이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이게 삼 위. 그리고 이 위는 아이스 포텐 쿠키. 확실히 맛있어요. 바, 약간 아바라? 아이스 바닐라 라떼 맛이 아주 살짝 나는데 물을 아주 많이 탄 아바라 느낌이라서 약간 반려인간의 입맛에는 조금 밍밍했다. 그래서 이게 이 위. 그리고 자동으로 일 위는 이 수박 화채 되겠습니다. 오! 왜냐면 사이다가 안 들어가도 수박 자체가 너무 달고 맛있기 때문에 너무 맛있어요. 음! 아, 어쨌든 이게 일 위가 됐고요. 그러면 따봉 사장님도 저와 똑같이 이것을 일 위로 뽑으실지 아니면은 저번처럼 아주 예상 외의 결과가 나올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봉 주인님이 조금씩 시식을 해보셨고요. 맛을 다 아는 상태시니까 가장 맛있었던 간식을 향해 출발해 주시면 됩니다. 이게 생과일 아이스크림이고요. 이거 수박 화채, 그리고 이것은 아이스 포텐쿠키입니다. 자, 베스트 일 위를 향해 달려주세요. 레디 스타트!
오! 어? 안 먹는데요? <laughs> 뭐죠? 생각만 하시는데요? <laughs> 따, 따봉 사장님 뭐죠? 뭐가 일 위죠? <laughs> 따봉 사장님. <laughs>
너무 큰 거 커서 안 먹는 거 아니야?
그럼 좀 잘라봐.
따봉 주인님이 먹기 편하게 다 잘랐고요. 작게.
자, 베스트 일 위를 향해 달려주세요. 레디 스타트! 그대로네. <laughs> 아, 역시 포텐독이라 그런가? 아이스 포텐쿠키를 제일 좋아하네요. 자, 이 위, 이 위를 향해 달려주시면 됩니다. 레디 스타트! 이 위 똑같이 수박 화채였습니다. 역시 이거는, 와, 이거는 이제 아이스의 형태도 아니네. 이건 솔직히 진짜 맛없었어요. 이 위는 수박 화채.
시원하다봉. 이번 여름은 이걸로 버틸 수 있겠다봉. 허허허허허허허허.